엄청 수지 맞으셨습니다. 왜 수지 맞으셨어요? 주님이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살게 하시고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2022년 이 월드컵 이야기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뭐가 열리고 있죠? 아시안컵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2022년에 월드컵이 지금이랑 비슷하게 조별 리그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세 번째 경기였어요. 우리나라는 다 이기지 못했기 때문에 마지막 경기 포르투갈과의 경기에서 무조건 이겨야만 16강에 갈 수 있게 된 상황이었습니다. 포르투갈이 보통 잘하는 게 아니에요. 호날두라는 선수 아시잖아요. 전반전에서 포르투갈이 1점을 넣습니다. 지고 있었어요. 근데 후반전에 겨우 우리나라가 한 골을 넣어서 1대1이 되었으나 90분이 다 됐는데 그렇게 시간이 멈춰가고 있습니다. 이제 추가 시간 몇 분밖에 없는데요. 그때 손흥민이 전력 질주를 합니다. 여러분 기억나세요? 손흥민이 마스크를 쓰고 70m를 막 달립니다. 근데 그 옆에서 또 누가 같이 달렸죠? 황희찬 선수가 또 따라서 막 열심히 달려요. 이 손흥민이 골대까지 딱 도착을 했는데 공을 줄 사람이 없습니다. 포르투갈 수비수가 3, 4명이 막 뺏으려고 달라붙는데 그때 손흥민이 그 수비 선수들 사이로 공을 샥 보내니까 황희찬이 그걸 받아서 슛 뭐 했어요? 골인을 합니다. 그래서 어디 갔어요? 16강에 오르게 됐습니다. 여러분, 이런 골을 무슨 골이라고 합니까? 극장골이다 그러죠. 드라마와 같은 영화 같은 골 때문에 역전을 이루고 16강에 진출을 했어요. 그런데 이러한 극장골, 우리의 삶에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문제 앞에서 하나님은 극장골을 넣기를 좋아하시는 분이세요. 우리의 삶의 극장골을 통해 영광을 받으시는 분이세요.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뭔가 극장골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느헤미야 1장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만에 포로 생활에서 풀려났어요. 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기분 좋게 그들의 삶을 시작합니다. 열심히 성전도 지었어요. 자신의 집도 지었습니다. 뭔가 잘 되는 것 같았는데 주변의 족속들이 계속 쳐들어옵니다. 테러를 합니다. 불을 지르는 거예요. 더 이상 살 수가 없는 겁니다. 예배가 중단이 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지경이 되었어요. 난민처럼 그렇게 하루하루 힘들게 살고 있는 상황이 오늘 느헤미야 1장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말 이 소망 없는 민족 이스라엘에게 놀라운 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 놀라운 일을 누구를 통해서 이루십니까? 느헤미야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이루시는 거예요. 그 나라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고 특별히 중단된 예배가 다시 시작이 되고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게 하는 그 주인공이 바로 누구요? 느헤미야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1장에서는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인지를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느헤미야는 지금 어디 있습니까? 페르시아 왕궁에 있어요. 고위 관료입니다. 이제 표현을 보면 술 관리라고 써 있지만 엄청 높은 장관입니다. 그 당시에 뭐 열 손가락에 들만한 왕과 가장 가까운 사람 중에 하나였어요. 그 당시에는 왕과 가까운 것이 권력이었지 않습니까? 엄청난 권력자가 누구요? 느헤미야였습니다. 그런데 이 느헤미야가 오늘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성경이 보여주고 있죠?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언제 기도했을까요? 주야로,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밤낮으로 느헤미야는 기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오직 기도, 무조건 기도. 느헤미야는 왕궁에서 가장 인정받는 사람이기도 했지만 하나님께도 가장 인정받는 사람이었어요. 느헤미야의 관심은 오로지 뭐였다고요? 기도였습니다. 기도. 우리는 하루를 살다 보면 항상 커피가 생각이 납니다. 카페가 어디 있나 바라보게 되고요. 느헤미야는 커피가 생각이 안 나고 뭐가 생각이 납니까? 기도가 생각이 납니다. 기도할 자리가 생각이 나요. 기도할 시간을 찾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이 어디에 계시든지 기도할 자리, 기도할 시간을 찾으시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통해 역사하셨고 이제 역정골, 극장골을 준비하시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느헤미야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직 기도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작년에 제가 어떤 유튜브 영상에서 정말 은혜로운 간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마이클 펜스라는 분이세요. 미국의 부통령을 2021년까지 지내신 분이십니다. 이분이 우리나라에 오셔서 사랑의 교회에서 간증 집회를 하시는 그 내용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이분이 원래는 신앙의 가정에서 자라셨지만 10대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관심도 없었고요. 기도하는 것 우습게 생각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청년 때에 친구가 전도해서 찬양 집회에 가셨다가 그곳에서 찬양하다가 말씀 듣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시다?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내 인생 기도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때부터 정치인의 길을 가면서 오직 기도로만 살아갔고 부통령의 자리까지, 미국의 부통령까지 오르게 되셨어요. 이분이 부통령으로 계시던 때가 코로나가 가장 심각하던 때였습니다. 20년, 21년 그때 이분이 전국교회, 미국의 전국교회를 다니시면서 간증을 하시고 이런 선포를 하셨다고 합니다. 기도와 믿음만이 위기의 미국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얼마나 멋진 말입니까? 이분의 이러한 간증과 또 메시지를 통해서 많은 교회들이 기도의 분위기로 바뀌었다는 소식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기도만이 살 길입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만이 살 길입니다. 오늘 느헤미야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그 기도를 통해 일하셨습니다. 도대체 느헤미야의 기도가 어떤 기도이길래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하셨고 느헤미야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셨는지 오늘 느헤미야의 기도의 특징을 몇 가지로 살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자, 첫 번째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합시다. 아멘. 오늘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누구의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지금 가장 편안한 자리에 있습니다. 권력의 자리에 있어요. 평생 호의호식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울면서 기도합니다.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집을 뺏기고 성전이 불타고 안타까운 그 모습을 보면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눈물로 금식하면서 그 왕궁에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기서 느헤미야가 이런 기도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저 진급 좀 하게 해주세요. 저 왕 다음 자리까지 한번 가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도 할 수 있지만 그의 기도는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왜 느헤미야가 이런 기도를 했냐면요, 하나님의 마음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그 순간 마음 아파하셨던 곳은 이스라엘 민족이었어요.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무너진 백성들, 지금 1000km가 넘는 곳에 있습니다. 느헤미야와는. 그러나 느헤미야는 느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이 이곳에 있다. 내가 이곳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그래서 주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그토록 기뻐하셨던 것은 누구의 마음으로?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의 왕궁 생활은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늘 있었어요.
우리의 일주일의 삶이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조지 뮬러라는 분 아실 거예요. 5만 번 기도를 응답받으신 분입니다. 그런데 시시한 응답이 아니고 기적, 정말 입이 쩍 벌어지는 기적이 무려 몇 번이요? 5만 번 이상이 있었습니다. 정말 이분이 고아를 수백 명을 키우시면서 단 한 번도 굶긴 적이 없으시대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먹을 것이 없습니다. 우리 고아들 밥이 다 떨어졌습니다. 이러고 있는데 빵 공장에서 차가 옵니다. 우유 공장에서 차가 옵니다. 이런 식으로 기적이 수만 5만 번 이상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의 기도의 특징을 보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마음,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초점을 맞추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기도가 그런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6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종이 주의 종들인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오며 우리 이스라엘 자손이 주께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누구의 기도를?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종의 기도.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보게 되면 종이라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철저하게 종의 의식을 가지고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한 번을 기도해도 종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누가 주인이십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왕궁에 있지만 그에게는 왕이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직 주인이셨어요. 늘 하나님을 주인 삼고 살았습니다. 그의 모든 기도는 오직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기도였어요. 여러분이 어떤 땅을 사시거나 건물을 사시거나 할 때에 그 주인이 나는 죽어도 팔기 싫습니다 이러면 살 수 있습니까? 절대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주인은 중요합니다. 우리의 주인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사인이 없으면 우리의 삶은 모든 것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호흡을 유지하는 것도 주인이 그렇게 이끌어 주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인 되신 하나님 붙들고 종의 자세로 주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주의 종으로 기도하라. 아멘. 우리가 기도할 때 내가 원하는 것만 열심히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더 알기 원합니다. 저는 주님의 종입니다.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셔야겠습니다. 우리 6절 끝부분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범죄한 죄들을 자복하오니 주는 귀를 기울이시며 눈을 여시사 종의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이 뭐하여? 범죄하여. 7절입니다. 주를 향하여 어떻게 행하여? 크게 악을 행하여. 느헤미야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무너진 것이 누구의 탓이라고 하는 겁니까? 하나님, 제 탓입니다. 저희 가정의 문제입니다. 저희가 기도하지 못해서입니다. 언제부턴가 우리나라에 악성 댓글 문화가 들어오면서 남 탓하고 남 비난하는 문화가 점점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크리스찬들은 누구 탓입니까? 내 탓입니다. 하나님, 제가 기도하지 못해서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하나님은 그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의 기도가 능력이 있었던 것은 회개의 기도였어요. 세 번째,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나의 문제를 회개하며 기도합시다. 아멘. 오늘 우리가 모였습니다. 기도합니다. 이 기도의 자리에서 제일 먼저 기도해야 되는 내용은 회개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저의 문제입니다. 제가 사랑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감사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저의 문제입니다. 지금 이 민족의 이 문제는 저의 문제입니다. 그 회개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 은혜와 긍휼을 반드시 베풀어 주십니다. 세계의 모든 민족에게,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강력한 부흥이 임할 때는 뭐가 있었습니까? 회개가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1907년에 평양에서 장대현 교회라는 곳에 1000여 명이 모였습니다. 말씀 듣기 위해서 부흥회가 열렸습니다. 그때 이 길선주 장로님이라는 분이 대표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기도하시는데 갑자기 뭐가 터져요? 회개 기도가 터집니다. 막 이분이 지난날의 죄를 회개하면서 기도하시는데 거기에 있던 1000여 명이 통곡을 하는 겁니다. 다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 기도를 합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이 평양 전 시내에 술집이 문을 닫고 도박이 사라지고, 그 당시에 일부 다처제가 아주 많았는데 일부 다처제가 사라졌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회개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고 그 시기에 주님께 돌아온 평양 시민이 3만 명 정도 된대요. 3만 명. 그리고 이 3만 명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이 평양 부흥운동이 전국으로 펼쳐지면서 100만 구령 운동으로 이 1909년에 바뀌게 됩니다. 그 시작점이 무슨 기도였습니까? 회개 기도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회개할 때, 내 자신의 죄를 회개할 때 하나님이 이 자리에 긍휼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느헤미야는 9절에 이렇게 기도합니다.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모아소서, 기억하옵소서. 느헤미야는 무엇을 붙들고 기도합니까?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약속을 붙들고 기도합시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분명한 약속이 있습니다. 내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구하라, 내가 시행하리라. 믿으십니까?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뭐하겠고? 응답하겠고. 부르짖을 때, 오늘 이 밤에 뭐 할 때요? 부르짖을 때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약속 붙들고 확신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때로 그럴 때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데 뭔가 마음이, 기도의 마음이 잘 안 돼요. 기도가 잘 나와야 되는데 잘 안 나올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오늘 기도빨 안 받네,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해요. 근데 기도빨은 여러분 중요하지 않습니다. 약속 붙들고 기도하면 여러분의 마음 상태가 어떠하시든지 하나님은 그 기도 가운데 반드시 일하십니다. 우리가 약속 붙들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은 중요하지 않아요? 약속을 믿고 기도하는 오늘 이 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10절에 보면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아멘. 우리는 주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주님의 큰 권능, 강한 손. 주님의 큰 권능과 강한 손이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이 현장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느헤미야는 이 사실을 믿었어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몇 퍼센트 믿었을까요? 100% 믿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아멘. 우리의 기도는 믿음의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믿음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는 분이세요. 제가 아까 손흥민 이야기 드렸잖아요. 90분이 됐습니다. 경기가 이제 끝나갑니다. 근데 손흥민이 이 마스크 쓰고 힘들어 죽겠는데 전력 질주를 합니다. 왜 뛰었을까요? 이거 뭔가 될 것 같다. 골 넣을 것 같다. 이 마음이 드니까 뛰는 겁니다. 근데 거기서 어차피 시간도 없고 안 되고 이거 뭐 나 마스크 써가지고 답답하고 뛰지 말자 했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세상 일도 뭔가 기대하면 됩니다. 근데 믿음의 세계는 훨씬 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오늘 이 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용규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문제 해결보다 하나님을 뭐하라? 기대하라. 오늘 우리는 문제 해결이 중요하기는 합니다. 그러나 문제 해결보다 누구를? 하나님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훨씬 지혜로우신 분이십니다. 능력이 많으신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의 기도의 한마디 한마디가 누구를 기대하면서 하나님을, 위대하신 하나님을 기대하시면서 기도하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느헤미야는 오직 뭐로 살았습니까? 기도로 살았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기도했습니다. 주님의 종이 되어서 기도했습니다. 회개하며 기도했고 말씀 붙들고 위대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나아갔습니다. 오늘 이 시간이, 아니 여러분의 평생이 그러한 기도가 되시고 그러한 기도를 통해 여러분의 영혼이 살아나고 여러분의 삶 속에 극장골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기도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느헤미야처럼 기도할 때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만나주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